아우라지 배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가로등에 아우라지가 되어 있네요. 아우라지는 강원도 무형문화재 1호인 정선 아리랑 애정편의 가사의 주요 무대가 되는 곳으로서 평창 발왕산에서 발원하여 흐르는 송천과 정선임계의 태백 대덕산에서 발원하여 흐르는 골지천이 합류하여 어우러진다 해서 유래하여 아우라지라고 불리고 있답니다. 님을 떠나보내고 애달프게 기다리는 여인의 마음과 장마로 인하여 강을 사이에 두고 만나지 못하는 남녀의 애절한 사연이 담긴 정선 아리랑 가사에 진하게 녹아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으며 매년 8월 초에 아우라지 뗏목 축제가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아우라지의 노래비입니다. 아우라지 강가에 수줍은 처녀 그리움에 설레어 오늘 또 서 있답니다. 뗏목 타고 떠난 님은 언제 나오시나 물길 따라 긴 세월 흘러
타고 갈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보렴 아우라지천 꽃이 되었네.
그래, 우리 타자, 자기야. 다시. 건너가실 분 타시면 같이 다 굴다리 다시 밀어봐요.
아우라지 정신에 애달픈 처녀 해가지고 달 떠도 떠난 줄 모르네. 떼싸공이 대신님 가면 안 오나 바람 따라 흰 구름 둥실둥실 떠라네.
잘 찍어봐요. 이쁘게 잘 찍어봐요.
아우라지 총각입니다. 미나입니다. 아우라지 다리입니다. 다리를 직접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갔다가.
아우라지의 다리 정자가 있고 아우라지 옆으로는 돌다리들이 쫑쫑쫑쫑 나 있어요. 아우라지 정자 여송정이 있고요. 아우라지의 다리가 멋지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여긴 아우라지 다리는 야경이 더 멋지다고 소문이 나 있던데 오늘은 낮에 와가지고 야경까지는 못 보고 갈 것 같습니다. 아우라지 전설.
아우라지 뱃사공항 배 좀 건너주게. 쌀이꼴 동박이 다 떨어진다.
여자가 저 아가씨가 떴는 게 표.
떨어진 동박은 낙엽에나 쌓이지.
잠시 잠깐 님들이요 나는 못 살겠네.
잠깐 임그리워 나 못살겠네.
저 여자가 썼어.
여기 들어가면 아우라지의 주막촌이 있답니다. Beer and 막걸리가 있는 아우라지 주막촌. 오줌이 질끔거린 데는 막걸리 주막촌입니다. 네, 지금은 운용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구경만 하겠습니다. 정선아리랑 있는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장마 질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아 막 모여든다. 정선같이 놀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 검은산 물밑이라도 해당화가 핀답니다. 야, 여기 멋진 곳이네요. 막걸리가 있대는 주막촌. 막걸리 주막에 주목께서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에 주메뉴, 레몬, 자몽, 석류, 패션 후르츠 등의 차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수제 전통차, 식혜, 오미자, 칡즙 등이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참조로 하십시오. 아우라지의 흔들다리입니다. 다리가 출렁출렁해요. 두 물이 만나서 한 물로 흘러가는 아우라지. 한강 상류네요. 여기가 보니까. 아우라지의 돌다리입니다.
저희도